휴가철을 맞아서 군산 새만금 고군산 열도에 여행 오시는 분들이 많다. 근대역사박물관, 초원사진관 등 옛 추억을 떠올릴 수 있는 여행지가 인기가 있다. 무엇보다 여행에서 빠질 수 없는 것이 맛있는 음식을 즐기는 것인데 맛집들이 즐비한 항구도시 군산에서 가장 먼저 추천드릴 곳은 상상을 초월하는 짬뽕집, 군산 지곡동에 위치한 대북경이다. 전복, 낙지, 새우, 오징어 등 각종 해산물을 푸짐하게 즐기는 끓여먹는 해왕짬뽕. 해장은 물론 술안주로도 인기 있는 메뉴다. 면사리는 무한리필로 즐길 수 있다. 정말이지 비주얼은 물론 침샘까지 폭발시키는 짬뽕이다. 중화요리의 편견을 깨뜨린 이색적인 짬뽕이다. 대북경의 자랑이 또 있다. 사골의 깊은 맛과 짬뽕의 매운맛이 짠하게 느껴지는 차돌박이 짬뽕. 고소함과 담백함이 일품이다. 각종 해물과 야채는 시원하고 칼칼한 국물 맛을 자아내고 있다. 군산에 오셨다면 꼭 즐겨보시길.